십 년 전 일이에요. 그날도 어김없이 시장엔 사람이 바글바글했죠. 반찬 가게에 손님이 몰려 정신이 없던 그때 단 일 분, 아니 몇 초만 시선을 돌렸는데 그새 아이가 사라졌어요. 재훈아, 재훈아 어디 있어? 미친 사람처럼 시장 골목을 뛰어다녔어요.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가판대 밑도 기어가 보고 이름을 백 번도 넘게 불렀어요. 남편은 곧바로 파출소에 달려갔고 전 손에 아이 사진을 들고 온 시장을 또 돌았어요. 혹시, 혹시라도 누가 데려간 건 아닐까. 그날 이후로 우린 매일같이 전단지를 돌리고 인터넷에 실종 신고를 올리고 티비 방송국에도 찾아갔죠. 하지만 아무 소식도 없었어요. 재훈이 방은 그대로 뒀어요. 언젠가 문 열고 엄마 하며 돌아올 것 같아서요. 그 방 앞에서 전 수없이 재훈이를 불렀어요. 재훈아, 엄만 여기 있어. 우리 재훈이. 꿈에서도 나왔어요. 웃고 있는 얼굴, 울고 있는 얼굴. 어떤 날은 엄마 여기 있어 하고 손을 흔들었고 또 어떤 날은 어두운 데서 엄마 나 무서워 하고 웅크리고 있었어요. 남편은 점점 말수가 줄었어요. 우리 둘 다 서로의 눈을 피했죠. 그날 아이를 먼저 놓친 게 누구인지 입 밖으로 말한 적은 없지만 서로가 서로를 조용히 원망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살아야 했기에 우린 가게 문을 다시 열었고 매일 반찬을 만들고 손님을 맞이했죠. 그리고 십 년이 지났어요. 그날도 다른 날과 다르지 않았어요. 새벽에 시장에서 재료를 사고 반찬을 만들고 가게 셔터를 올리려는데 그 앞에 한 소년이 앉아 있었어요. 누가 봐도 너돌이처럼 생긴 아이. 지저분한 옷차림, 맨발. 근데 어쩐진 낯이 익었어요. 심장이 순간 움찔했어요. 얘야, 어디 아파? 괜찮니? 소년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. 그리고 제 얼굴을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. 혹시 김재훈이라는 사람 아세요? 숨이 턱 막혔어요. 목이 뜨거워지고 심장이 뛰고 눈물이 저절로 고였어요. 재훈. 소년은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을 꺼냈어요. 구겨지고 색이 바랜 사진. 그건 바로 재훈이 두 돌 되던 해 우리가 찍은 가족 사진이었어요. 이 사진에 있는 여자를 찾아오라 그랬어요. 그게 엄마인 것 같아서요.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. 엄마.
그 한마디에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이 다 무너졌어요. 숨이 막힐 만큼 울었어요. 제 품에 아이를 안고 눈물이 얼굴을 타고 흘렀어요. 십 년을 기다린 이 순간, 그저 꿈이 아니길, 다시는 눈을 떴을 때 사라지지 않길. 그날 이후로 우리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었어요.